교회 가야지.
안녕하세요. 우리는 지금 저기 뭐냐 뭐지 뭐지 하여튼 하여튼 뭐뭐 막막 그러고 있습니다.
친구예요, 친구.
하여튼 친구인데요. 나는 교회 안 가고 크리스찬 아니고 얘가 크리스 얘가 크리스찬이에요.
크리스찬.
그래서 이건 악마의 뜻이고요. <laughs> 천사의 뜻이에요. 그래서 시작하겠습니다.
교회 가야지.
야, 왜?
이 아저씨가 한 모금도 안 남겨놨네 진짜.
피씨방 가자.
진짜 너무하네.
나 교회 가야 되는데.
그냥 가자니까.
이렇게 참.
오라고 와.
한 모금만 좀 매워.
너 이 게임 해봐. 새로 나온 게임이야 진짜.
으으으으으.
약간 나 교회 가야 돼.
야, 그냥 여기서 놀자니까.
너가 하면 교회 가봐.
와, 교회는 진짜 재밌구나. 잠깐만요. 다음 날입니다. 다음 날 걸 준비하세요. 기다려주세요. 모발! 모발해? 뭐해?
야! 이봐, 너 감히 날 사진 찍어? 뭐야? 교회 가자, 교회. 아니, 안녕, 안녕.
안녕. 안녕.
어? 너 옷이 변했어.
와, 그랬다. 크리스천이잖아. 교회 가자.
그래, 그래, 그래.
하여튼
교회.
하여튼 예지와 수지는 교회 가서 행복하게 기도를 드렸답니다. 이제 수지가 노래를 한 곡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, 해야지. 너 그때 진짜 많이 연습했잖아.
음.
의자 어디 있어? 여기.
이제 같이 해. 언니가 들어봐, 이제 그럼.
알겠어, 뭐야?
알았어, 알았어. 내가, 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는 거야. 아는 거야. 너, 너 둘 다 해.
다른 거 알겠어요?
내가 구경꾼이에요.
두 눈을 감고 기도하고 있을 때 마음을 열고 기도하고 있을 때
하나님 조용히 내게 다가오셔서 살며시 속삭여 주시죠. 아이야 내게 꿈이 있다면
내가 그 꿈을 보여줄 거야. 아이야 내게 꿈이 있다면 내가 그 꿈을 이뤄줄 거야. 박수! 인사해야지. 하리야.
경례.
예! <laughs>
야.